네, 오늘 기산 할아버지 한 달 만에 병원을 좀 갔다 왔습니다. 갔다 와서 CT도 찍고 이제 피검사도 했는데 CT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아서 일주일 뒤에 결과를 확인하러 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일주일 뒤에 이제 저희만 가면 될 것 같고, 아무튼 오늘 검사 받으러 갔다가 아버지 이제 짜장면 드시는데, 짜장면 드시는 저 손놀림이 좀 장난 아닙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엄청 잘 드시고, 지난번 태어나자마자 드셨을 때는 한 4분의 1 드셨는데 오늘은 그냥 싹 그냥 다 비우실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쪼록 아버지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너무 고맙고, 여러분들의 그 기도가 절대 헛되지 않을 겁니다. 여러분들 기도하시고, 또 우리 아버지를 떠나서 또 우리 주연이든 그 누구든 간에 홍철이도 그렇고 아픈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기도 소리가 절대 헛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